이제 이 고잔톨게이트 통과해서 다리 건너면 정왕입니다. 이 오른쪽에 있는 배곧 신도시고요. 왼쪽으로는 이제 그 월곶, 그 다음에 소래포구 등이 있고, 우측으로 정왕 이쪽에 가면 반월공단 있어요. 안산 반월공단 있죠. 시흥인가? 시흥 반월공단인가? 안산일까요? 안산 반월공단 우측에 어마무시합니다. 제가 <laughs> 이게 이제 지금 다리 건너고 있잖아요. 이 다리가 일반 강을 건너는 게 아니고 소래포구 있잖아요. 소래포구로 가는 이 물길, 서해바다 이 물길을 넘어가는 거예요. 이 군자대교라고 합니다. 월곶, 배곧 해서 이렇게 우측으로 나가게끔 돼 있죠. <laughs> 트레일러 머리만 있네요. 머리만. <laughs> 자, 나중에 좀 여유가 있으면 저는 저 트레일러 같은 거 있잖아요. 큰 머리만 있는 거, 그것만 이렇게 사갖고 타고 다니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저기 굉장히 시야도 넓고, 좀 그 다음에 뭐 트레일러 같은 거 끌을 수도 있잖아요. 큰 거. 예. 이 차가 지금 막 들어오려고 하는 건지, 들어올 수 있게 좀 벌려줘야겠네요. 원래 우측에 여기가 공간이 있었는데 아마 불법 주차를 하도 많이 하니까 여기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막아놨잖아요. 우측에. 왼쪽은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인데 요즘에 많이 힘들 거예요. 아마 거기 입점해 계신 분들. 코로나가 참 국가적 재앙이고 세계적인 재앙이잖아요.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, 이 코로나 사태에서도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대박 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 어떤 분들이냐, 온라인 판매하시는 분들. <laughs> 경유값이 조금씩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. 1,000원, 1,000원대, 1,050원 정도 했었는데 요즘에 1,100원 가까이 되더라고요. 비싼 데는 더 비싸고요. <laughs> 여기가 이제 배곧 신도시거든요. 배곧 신도시. 요 안에 일이 있어 잠깐 보고 유턴해서 나올 예정입니다. 배곧 신도시가 있어요. 아이고, 황색불입니다. 얼른 통과, 통과. 참 고민이에요. 이게 진입하려고 딱 할 때 황색불로 바뀌면 브레이크를 잡아도 그 교차로에 들어가잖아요. 그럼 빨리 통과를 하는 게 맞더라고요. 근데 이제 가끔 경찰들은 <laughs> 잡잖아. 그 꼬리물기 이런 식으로. 참 이게 운전을 하면서 항상 그 고민하게 되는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저는 그냥 과감하게 그냥 통과합니다. 예. 중간에 서면 또 어중간해지니까.
이 배곧 신도시는 <laughs> 올 때마다 이렇게 보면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직진 안 하고 그냥 우회전해서 저 굴다리 밑에서 좌회전 하려고요. <laughs> 이 굴다리 나오잖아요. 왼쪽으로 막 그 반월공단인데 어마무시합니다. 아따, 이 막 엄청나게 커요, 도시가.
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야. 맹심 없어. 500m 앞 신디 좌회전이오다.
정왕역
이제는 우회전이오다. 300m 앞에서 신디 좌회전 없어.
정왕역
이제는 우회전이오다.
안녕하세요, 용추골 순대.
호솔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<laughs>
호솔식당
정왕역
저쪽 지방 쪽에는 없는데 이쪽 서울 경기권에서는 저 많이 보이더라고요.
신디 좌회전 없어. 이제는 우회전이오다.
용추골 순대.
길 다른 길로 와불어수다야. 길 나가 초자수푸다.
왼쪽은 항상 막히는 것 같아요, 제가 봐도.
300m 앞에서
여기
정왕이동 주민센터
신디 좌회전 없어.
저기 앞에가 이제 오이도가 있어요. 오이도, 직진하면 오이도.
앞에서 과속방지턱 이신한 헛솔 솔솔 갑소.
시화방조제가 있고.
아주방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헛솔 식당
정왕이동 주민센터
신디 좌회전 없어.
앞더레만 쭉 직진 없어.
여기 배곧 신도시 정왕동입니다. 정왕동. 아까 그 고잔 톨게이트에서 통과해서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정왕동까지.